게이머 여러분 안녕하세요. 게이머비누입니다. 오늘은 토치라이트 SS4 안개 속 도시괴담 시즌의 특별 방송으로 돌아왔는데요. 오늘은 글로벌 프로덕트 매니저 이은님을 모시고 인사드리려고 합니다. 이은님 안녕하세요.
大家好啊，我是燕，很高兴能够参加这次韩国的赛季前瞻发布会。
또 이은님은 우리 한국 유저분들께서도 굉장히 많이 알고 있는 운영진 중에 한 분이세요. 그래서 좀 알고 계세요? 한국에서 좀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다는 거를?
我还真不太知道这个事情。
아, 한국에서 가장 많이 또 이제 나오고 하니까 많이 알고 계시다고 전해주시면 좋겠습니다.
可以，谢谢大家。
저는 이제 유튜브를 시작하기 전에 작곡가로 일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때 사실 어떤 영감을 얻을 때 저는 뭐 미술품을 보거나 영화를 보거나 하면서 영감을 얻었었는데, 이 토치라이트를 보면 매 시즌 항상 좀 신선하고 새로운 것들을 많이 내주시거든요. 그런 영감을 어디서 얻는지 너무 궁금하고요. 또 그런 영감을 잘 내는, 아이디어를 잘 내는 팀원이 혹시 계실까요?
是的，我们会有一个创意团队，然后我们其实就是每个赛季开始都会有一些大家都比较感兴趣的主题，比如说像海盗梦境，然后我们最后把一些主题筛选好之后，我们会有一起最后选一个大家都感兴趣的方向。
아, 원래 팀이 따로 있는 거군요.
네.
이번 시즌 내용도 보면 안개 속에 기이한 현상을 추리하면서 이성을 사용하고 안개를 헤쳐나가면서 정보를 찾아가는 컨셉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껴졌습니다. 뭐 이번 시즌의 모티브는 어디서 나왔는지 알 수 있을까요?
我们这个赛季主题其实克苏鲁，因为我们其实灵感来源于比如说一部电影叫《迷雾》，一个游戏可能叫《寂静岭》，因为我们更加喜欢那种就是被小迷雾弥漫整个小镇，然后又处处充满危险的一个一样的情况，所以我们也是以此为灵感，然后选出了这次的赛季主题叫《雾都怪谈》。
안개 속 도시가 굉장히 흥미로운 내용을 담고 있었는데요. 여기서 얻을 수 있는 식량과 유물들 중에 좀 재미난 거, 흥미로운 거 하나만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然后，首先旧物的话，类似于你在探险过程中的一种增益，它是一直你在这一次探索中一直会在你身上生效的效果。然后一些有趣的旧物，比如说，因为我们这个赛季主题是类似于地牢探险，然后你每走一格所消耗的这个是可以通过旧物来获得一些不同搭配不同的旧物是可以获得不同的 BD 的效果。那其实像这一次的话，比如说举个例子，有一个旧物，它可以让你每探索一个新的地块的时候恢复的一定理智。那还有新的旧物，比如说它可以一次性让你看一整层所有的地块。那其实这两个结合在一起就会有比较好的效果。而食物的话，它像是一种消耗品，消耗品就是你一次性用完之后，它可以给你带来比较大的增益。那其实还有食物是会直接揭示这张地图中所有地块的预览的位置。那其实跟旧物结合在一起，我们是希望能够像技能 build 组合一样，能够有一个玩家可以自我搭配的一个这样的乐趣在里面。
아, 좋습니다. 정말 재밌는 아이템들이 많이 있는데요. 제가 이번에는 시즌 얘기 말고 일반적인 얘기를 한번 돌아와서 기본 아이템의 drop률을 올리는 정령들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백악의 영이나 오공 같은 것들이 그러한데요. 예를 들면 불꽃이나 엠버, 찬란한 기억 같은 것들을 drop률을 올려주잖아요. 아직 drop 정령으로 나오지 않은 그런 아이템의 종류가 있습니다. 바로 이계인데요. 저 같은 경우는 이번에 그 새로 나온 정령을 통해서 이계 farming을 해서, 그러니까 딥스비콘을 farming해서 돈을 많이 벌었는데, 요런 이계 관련 정령이 나와주면 목회자와 더불어서 엄청난 시너지를 보여줄 것 같거든요. 혹시 이런 drop 정령이 나올 가능성이 있을까요?
其实这种类型的宠物器灵都比较厉害，所以我们其实在后面开发这种相关类型、增加类型的时候会比较谨慎。其实像这个赛季就不会做一些特别通用的掉落的宠物。
아, 그쵸. 사실 나오는 게 쉬운 일은 아니죠. 워낙 또 강력한 정령이니까. 그럼 다시 시즌으로 돌아와서 시즌 재능으로 어마어마한 것이 나왔습니다. 촉발제라는 건데요. 이 촉발제가 뭐냐면 그 이전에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는 그 첫 번째 프리시즌에 나왔던 그런 것과 비슷한 느낌이에요. 이거 보면은 내용만 보면 정말 어마어마한 성능을 가지고 있는데 토치라이트는 어떻게 이렇게 항상 과감한 선택을 하는지 궁금하고요. 또 첫 번째 프리시즌이 혹시 이 촉발제를 위한 어떻게 보면 준비 과정이었나, 테스트였나 하는 의문이 듭니다. 그런 것도 좀 궁금하고요. 촉발제에 대해서 궁금한 분들이 많이 계실 테니까 좀 어렵기도 하거든요. 자세한 설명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第一个问题，其实我们这个灵感来源是因为我们有很多手机玩家，然后他们觉得，想在手机上操作会比较困难，所以想要一些操作量比较小的技能，那也是为什么会有触媒这个灵感的来源。然后 pre-season 就是季前赛，确实是一次小的测试吧，我们也是希望能够会有提供一个更多的适配，就是触媒技能能够用在更多的 BD 组合上。然后，其实之前在第一赛季的时候有一个很有趣的机制，就是玩家把自己的施法速度堆到非常非常高的时候，它就是可以自然实现法术自施法，就是一边走不需要停就放技能。然后其实这些机制是比较有趣的，只不过后面因为版本问题把它移除了。但其实我们也想通过触媒系统把这种比较有趣的机制给带回来。
결국엔 버그로 시작됐네요.
是的，是的，算是来源于 bug，对，因为最早其实没有预想到玩家能把施法速度堆到这么快。
이제 보면 정밀 channeling 발동 외에도 다양한 방식으로 자동 스킬을 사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기존 build들을 대체할 만한 build들이 정말 많이 탄생할 것 같은데 그 build들 중에서 좀 기대하거나 아니면 이미 이 build들 좀 강력한 것 같은데 하는 build들이 있을까요?
是的，有非常多。然后像之前说出现过的精密引导，这个其实在下一个赛季会被触媒类的技能给替换掉，所以其实都会是由触媒技能来自动触发新的技能了。它是这样的，它不是说有新的 BD 出现，它是所有的技能都可以自施法，是一个这样的概念，所以它不能算是有什么，它会是以前以往的 BD，但是全部都变成了自己施法，就不需要你来停下来这种。
이번에 시공유실 육아가 정말 강력했단 말이에요. 그 정신지배 build가. 그러면은 다른 build도 시공유실 육아 정신지배처럼 자동 발동이 되는 강력한 build들이 많을 테니까 혹시 시공육아에 좀 nerf가 없을 수도 있을까요?
其实我们考虑一个 build，不光从它的强度，还会从它的技能形态，其实就是它刷图顺不顺畅，会不会削弱，也是要看当其他的技能都有了自走之后，它是不是还是那么厉害？如果它还是那么厉害，那它可能就会被削弱。
다음 질문은 passive skill에 관한 변화에 대한 질문입니다. Passive skill이 이제 보조 스킬 카드에 들어갈 수 없게 됐어요. 이제 그럼으로 인해서 오라의 전체적인 개수가 줄어들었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러면 다른 건 좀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하지만 오라 stacking build 같은 경우는 좀 큰 nerf를 먹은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있고요. 넘치는 마음도 이제 nerf를 받으면서 이중 nerf로 인해서 end build로서의 가치가 좀 너무 떨어지진 않는가 하는 걱정이 있거든요. 그런 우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我们会做出这样的改动，主要还是之前的光环流派太厉害了，就是它有些太 OP 了。那我们其实这次还有一方面的考虑，是因为它之前的槽位不仅仅能放光环，它甚至可以在不同的槽位安放多个光环。那其实这个对于新手玩家来说是比较难理解的，所以我们把它限制成了，现在有4个技能槽位，然后同时我们也加了一些新的辅助光环的技能，能够让光环本身不说像上赛季一样那么强，但是它也不会失去它的价值。
이번에 해몽 시스템이 또 등장을 하면서 굉장히 강력한 또 파워가 생기게 됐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목회자 6돌 오너로서 일단 감사하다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不用客气，谢谢谢谢。
<laughs> 또 이제 저항 유형을 변경할 수 있는 새로운 엠버가 추가가 됐어요. 제가 또 유령 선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또 감사하다는 <laughs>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사실 이 제작 시스템이 중간에 변경이 되면서 그 유령 선장의 가치가 엄청나게 하락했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유령 선장의 value가 지금 조금 올라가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게 있는데, 이런 방식의 패치 방향에 따라서 기존에 있던 정령들의 가치가 엄청 낮아지거나 높아지거나 할 수가 있단 말이죠. drop률에 따라서도 변하고. 그래서 이런 밸런스 변화에 대해서 생각하고 계신 게 있는지, 아니면 예방책이 있는지 뭐 그런 것들이 좀 궁금합니다.
我们每个 patch 在做修改的时候，其实会对所有的麒麟都有一个比较综合的评判。所以当然了，就是船长就是那个灰烬，在这个赛季中确实它的价值会比较弱，但这个我们也会在考虑在后面进行一定的调整。但是其实每一次调整的时候，我们其实是比较综合的来评判每一次每一个器灵它自己的功能的。
자, 다음은 조금 좀 어떻게 보면 어려운 질문을 드리려고 합니다. Rare 몬스터가 더욱더 강해지고 독특한 옵션을 갖게 변경이 된다고 해요. 사실 다른 게임 이야기라서 죄송하지만 패스 오브 엑자일에서 강적 리그가 나오면서, 강적이 나오면서 한번 주춤했던 시기가 있었거든요. 이 몬스터가 이렇게 강해지는 부분은 유저들로 하여금 반발을 일으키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특히 이번 프리시즌 같은 경우도 챔피언이 너무 강력해서 초반 이탈이 많았다고 들었는데요. 뭐 이런 부분에 대한 생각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在难度设计上，我们其实是认为有一个良好的难度，对于玩家来说能够带来比较好的心流体验。那其实之前最早版本的火炬其实是比较太过于简单了。那当然季前赛可能对于绝大多数玩家、绝大多数玩家来说是有点困难的。这个我们也是一个小小的试验，但我们综合还是希望能够玩家在一个一成不变的刷图体验下，能够碰到一些挑战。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일리 있는 말씀이네요. 액트 구간을 5장에서 3장으로 줄이는 것이 굉장히 놀랍습니다. 물론 그 구간은 이제 반복되는 구간이긴 하지만 어쨌든 이제 경쟁작인 디아블로나 아니면은 라스트 에폭, 뭐 패스 오브 엑자일 뭐를 뒤져봐도 이런 식으로 액트를 줄여주는, 뭐 유저들은 좋아하겠지만 어떻게 보면 일시적일 수도 있고 뭐 부작용도 있을 수 있는데 이런 과감한 선택을 하는 게 되게 신기하고요. 액트를 지겨워하는 저로서는 좀 감사한 일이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신규 유저들을 유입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되는 선택이라고 생각을 해요. 뿐만 아니라 세트 아이템에 추가되는 부분도 어떻게 보면 신규 유저들을 위한 목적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런 식으로 또 신규 유저들에 대한 배려나 아니면 새로운 이벤트라든지 큰 어떤 것이 준비되어 있는 게 있을까요?
对于新玩家加入火炬这点，我们肯定希望能够把他们的学习门槛越降越低，因为其实最早版本的火炬还是其他 ARPG 对于一些新玩家来说，就是因为它太难了，所以他玩不进去。然后那其实像我们这个赛季做的，把主线从5章缩成3章，因为其实之前的第四、第五章没有太大的意义。然后包括我们加入套装，也是能够希望新玩家能够更快的感受到打宝以及自己变强的这样的一个过程。然后其实包括像异界的前期和中期，包括异界卡牌，我们也做了对应的调整，能够让玩家更加有目标感在异界这个阶段。所以其实后面对于新玩家，我们会持续观察他在某个阶段遇到了卡点，然后对那些环节做出对应的改变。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신규 유저뿐 아니라 또 코어 유저 측에도 굉장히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바로 엔드 컨텐츠의 추가와 강력한 엔드 아이템의 추가인데요. 쌍둥이 영역과 같은 아이템이 추가가 됐습니다. 쌍둥이 영역 같은 경우에는 뭐 사실 패스 오브 엑자일의 거울이, 칼란드라의 거울이 생각나는 아이템인데 해몽이 진행이 되면 아이템의 가독성이 소모가 되는데요. 가독성이 전부 소모된 장비에도 사용이 가능한가요?
可以对任何装备和物品使用，就是它没有受可塑性、可读性的限制。
오, 그럼 이번 시즌의 제 목표는 트윈 아이템 제작이 될 것 같습니다.
没问题，加油！
정령 비용이 계속해서 낮아지고 있습니다. 그 정령 비용이 낮아지는 거는 저나 신규 유저나 뭐 모든 부분에서 나쁜 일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신규 정령들의 어떤 기대치나 가치가 좀 낮은 채로 출시되는 건 아닌가 하는 좀 걱정이 있습니다.
我们其实自己的态度会是早买早享受，晚买享折扣。就这个事情，我不知道就是大家有没有听过啊？其实还有一点就是，之前他们抽取过的麒麟价格，并不会后续推出的赛季宠物，包括战斗宠物，它的价格还是整体会往下降的。因为我们知道，其实把一瓶水卖得很贵，不是一个长久之道。我们还是希望玩家能够认可我们，才为我们付费这一个问题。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이 시즌 정령에 대해서는 그렇게 저는 부정적인 마음이 없고 되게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하지만 시즌 정령 말고 스킨이 좀 비싸요. 좀 깎아주시면 안 되나요? 스킨이 좀 너무 비싸가지고 칼 하나에 막 5만원 이러니까 대답 좀 부탁드립니다.
已经是就是包括之前其实很多玩家反馈，我们把很多都变成了直购，就是不需要靠抽卡形式。包括我们下赛季啊，就是我们会推出旧的皮肤卡池或者是旧的麒麟卡池的折扣券，就是说玩家可以用更低的价格去获取之前的皮肤。
아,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또 이뿐만 아니라 매 시즌 편의성이 날로 좋아지고 있습니다. 거래소 통합이라든가 뭐 빌드 시스템을 쉽게 볼 수 있는 방법이라든지 다양한 것들이 추가가 됐었는데요. 이번 시즌에도 마찬가지로 도움말 개선이나 빌드 코드의 서버 통합뿐만 아니라 아이템 드래그 드롭 같은 것들이 정말 좀 많은 편의성을 제공한다고 생각을 해요. 제 유튜브에도 이런 거에 대한 되게 좋은 말씀을 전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습니다. 신경 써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感谢你的支持，
말씀드린 김에 개인적으로 좀 건의사항을 좀 드리고 싶은데, 재능을 누르거나 P를 누르거나 B 가방을 누르면 켜지는 시간이 막 2초가 걸린단 말이죠. 그게 좀 너무 길고 speedrun 같은 걸 하려고 그러면 방해가 많이 돼요. 그걸 혹시 좀 짧게 해주거나 그 넘어가는 애니메이션을 좀 없애주거나 할 수는 없을까요 혹시?
我们会去好好检查一下的。对，肯定不是我们预想中想做成这个样子。
아, 감사합니다. 우리 또 한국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해주시면 좋겠어요. 너무 신경을 많이 써주시는 걸 알고 한국 헌터분들께서 정말 토치라이트를 좋아하는데 그 한국 시장에서 좀 더 흥행할 수 있게 어떤 좋은 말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还是很感谢韩国地区玩家对我们游戏的支持。那我们也希望能够在大家的帮助下，因为大家所有的反馈和建议我们都会听，也希望能够持续的改进我们的游戏。那希望大家也可以在未来一直支持我们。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추가적인 질문이 좀 있습니다. 에리카만 너무 예쁘게 나오는 거 아닌가요? 지금 이것도 너무 예쁜데 왜 우리 그 카리노나 모토는 그 모양으로 해주시고 에리카는 이렇게 자꾸 이쁘게 내주시는지.
啊，毕竟猫女是我们的团宠，我们所有人都很喜欢艾瑞卡。然后至于墨托和卡里诺，我们其实给他设计一些比较帅的皮肤，而不是会像猫女这样偏可爱这种类型的。
또 궁금한 게 있습니다. 항상 새로운 캐릭터가 하나씩 등장을 했잖아요. 지난 시즌에 로사가 등장을 했었고 이번에는 왜 새로운 캐릭터 없이 새로운 특성만 추가됐는지 좀 궁금합니다.
因为其实之前前瞻有讲过，就是我们想把更多的精力放在除了新英雄以外的老英雄的平衡上。我们因为不想让玩家感觉到就是，出了新英雄之后老英雄就不管了。我们还是希望能够维持所有英雄的平衡性。
좋습니다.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럼 질문 이 정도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오늘도 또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함께해주신 이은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